넌 항상 뭐든 너무 깊이 생각해. 덤벼! 항상 내 뒤에 있었는데 아무리 때리고 밀쳐내도 항상 내 등 뒤에 붙어있던 녀석이었는데. 피하지 마! 어서 싸워! 같은 사람을 동경했는데 왜? 대체 왜? 내 걱정 따위 집어치워! 싸우란 말이야! 대체 뭐야? 왜 짜증날 정도로 항상 내 뒤에 있던 녀석의 뒤를 쫓게 된 거지? 별 볼 일 없고 망할 잔챙이 같던 넌 힘을 기르고 올마이트한테 인정받아서 점점 강해지는데, 그런데 어째서 난 왜 올마이트를 끝장내버린 거야? 내가 좀 더 강해서 빌런한테 끌려가지 않았다면 그런 일은 생기지 않았을 거야. 올마이트가 비밀로 하려던 일이라서 아무한테도 말 못했어. 생각하지 않으려고 해도 어느 순간 불쑥불쑥 머릿속에 떠올라. 어떻게 하면 좋을지 전혀 모르겠어. 뭘 실실로 싸! 아까 샌드백은 되지 않겠다면서! 어차피 또 뭔가 꾸미고 있겠지! 전부터 그런 게 기분 나빴어! 무슨 생각을 하는지도 모르겠고 아무리 때리고 밀쳐내도 바짝 붙어 쫓아오고 가진 건 아무것도 없는 주제에 내려다보는 듯한 그 시선이 싫었어! 마치 내 모든 걸 얕잡아보는 것처럼 날 진심으로 따라잡으려고 발버둥 치는 그 태도가 거슬렸단 말이야!